데시벨 측정, 코튼렛 호텔 침구 패드 리뷰 60수 영상입니다. 호텔 침구 패드의 소음을 데시벨로 측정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호텔식 100수 화이트 베개 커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선물해줄 거예요. 쾌적한 잠자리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코튼렛 광폭 60수 순면 패드로 포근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고급스러운 엔틱블루 색상이 침실 분위기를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이동 편의성을 갖춘 투명 이불 정리함. 방수, 방진 기능의 손잡이와 고정형 디자인으로 더욱 실용적이에요. 지금 35% 할인된 8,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코튼렛 고급 호텔 침구로 포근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부드러운 순면 60수, 1cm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코튼렛 광폭 60수 순면 패드로 포근하고 아늑한 침실을 완성해보세요. 부드러운 순면의 감촉과 고급스러운 진그레이 색상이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